쓸쓸한 구독임쓴.
아이고, 용감한 양망두의 친구 투투.
빠세이!
<laughs>
Yes! 오늘 할당량 채웠고.
아, 깜짝아. 아니, 이거 갑자기 이거 그림 푸사 뭐야 이거?
네?
푸사 뭐야? 아씨, 깜짝 놀랐네.
아니 쉬바 그거 왜 거기서 보임?
<laughs> 뭘, 더럽다는데 애들이? <laughs>
그거 이전에 저기 다른 쪽이랑 놀면서 했던 건데 그거 왜 거기서 보이냐?
응.
그 뭐야, 아 그런 게 있어 씨발.
저 근데 좀 왜 그래? 뭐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까 내가 바꾼 거 맞는데 저게 그 맞추기로 한 건데 난 좀 억지로 끌려가가지고 그냥
아,
근데 우리랑은 안 맞췄잖아.
다 그
우리랑 맞추자고 할 때는 이 악물고 무시했는데 왜 다른 사람이 맞추자고 할 땐 맞추는 거야? 우리가 겨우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 아, 우리랑은 맞추기 싫다. 우리랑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맞추기 싫다.
무슨 일이 있어도까지는 아니고.
음, 잘 알아들었습니다.
그냥 해. 귀엽네.
아 진짜 아, 저 새끼.
그래, 우리랑 거리 둬.
어 그래 이 개새끼야 해줄게.
<laughs> 너 뭐 먹냐?
나 김밥 먹어.
뭐 이렇게 처먹어 맨날. 방송 몇 시에 켰어?
얼마 안 됐어요. 정신 차리니까 자고 있더라고.
정신 차리니까 자고 있는 건 뭐야 씨발.
뭐야?
말, 말장난임? 뭐야 씨발 소리 없는 아우성도 아니고 뭔 소리야 저게?
몰라. 그 언제 잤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정신 차리니까 자고 있음.
말이 씨발 아다르고 어다르네. 저게 뭔 소리냐. 내 나만 이해가 안 되는 거냐 저거 지금?
나도 이해가 안 가, 내가. <laughs>
넌 말을 왜 그따구로 한글을 못 배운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야. 정신 차리고 보니까 자고 있는 거임.
아, 우지야, 너 아까 우 푸사 못 봤지?
아, 맞아.
왜?
아까 지렸음.
완전, 완전 공, 공주님인 줄 알았는데.
나 볼래. 나 안 보여줘.
또 거짓말하네 애들이. 또 왜 이럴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라니까?
진짜잖아. 뭘 거짓말이야.
어 진짜 아니 지금 푸사가 왜 저거 똑같이 해놨는데 왜 그래?
아니,
왜?
아,
아니, 지금 말고
뭔데?
전에 거
아까. 와,
아 잠깐 오류
있었잖아요.
지금 아무 일도 없던 일로 하네.
떠서 오류 떠서 다른 그림 떴었어 우지야.
아, 약간
신경 쓰지
아,
그
마.
그래?
그냥 그거
우배 뒷면 이런
아니, 그냥
가지고 괜히 뒷, 뒷면은 씨발 방송 키고 누가 뒷면을 보여주냐?
건가? <laughs> 실수로 보여준 거지.
방송으로 방송에서 한 건데.
뒤돌아.
아, 이게 아닌데.
<laughs> 들켜버렸다, 나의 이중생활.
<laughs> 은밀한 어, <laughs> 이중생활.
어 아니 그 은밀한 그 뭔가가 역겹다.
아, <laughs>
내가 만약 그랬다고 생각하면 아우 어,
귀여웠어.
귀여웠어.
아, 아니야 아니야.
어울려.
캡처하지. 너희 다시 보기로 봐야겠다.
음.
그래.
<laughs> 진짜. 아 오랜만이다 채팅창 네 개 켜놓은 거.
채팅창 왜?
왜?
왜 우리 거만 켜놔? 합방할 때?
나, 나 원래 합방할 때 웬만하면 뭐 다른 사람 거 그러니까 막 자주 켜놓진 않거든. 근데 니네랑 합방하면 무조건 니네 채팅창 켜놔.
왜?
딴짓 존나 해서 서로 씨발 각자 개인 방송하는 느낌이라 포커싱을 데려와야 돼.
습하대.
난 딴짓 안 해.
계속 네가 딴짓을 안 한다고?
<laughs> 난 딴짓 안 해. 나는
너가 존나 많이 해.
망두야.
너도 너도 맨날 야 내가 내가 세준이랑 마우지 겨우 모아가지고 야 가자 하면 네가 없어.
그래.
그 다음에 먼저 쳐가고 있거든.
저 새끼 맨날 앞으로 쳐가가지고
답답하다고.
그래, 맨날 앞으로
뒤지고 그냥.
너 그 엄마 미안 그 게임 기억나냐?
쳐가니까. <laughs>
어.
답답하다고 후레쉬 들고 니 먼저 간 거. 어?
그래. 좀 사려야지. 같이 해야지.
내가 앞에 넌 닥쳐 우지야. 니도 할 말 없어. 니랑 나랑 똑같아.
나는 너가 나 겨, 거울치료 해가지고 난 그 뒤로 안 해. 나 먼저 안 가
지랄하네. 뭔
거울
이제.
개소리야.
거울 치료를 했대 씨발. 거울 다 깨졌냐 씨발.
뭘 안 해, 안 하. 그래, 뭘 안 해, 안 하기는.
거울 치료 야, 치료된 척하지마 이 중증 환자
나 이제 혼자 안 가.
야, 음, 넌 양심이 없다 우지야.
새끼들아. 어디 지금 뒤질라고.
넌 아니지.
치료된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저게.
야, 너 나, 나보다 더하면 더했지. 어? 덜하진 않았어. 똑같아, 똑같아.
아니 너 보고 아 저렇게 혼자 가면은 이런 느낌이구나. 아, 혼자 하면 안 되겠다 앞으로 이렇게 했다고 진짜로.
지랄하네. 야, 진짜 놀란 게 뭔지 알아?
언제 느꼈어? 언제 느꼈는데?
아, 야, 진짜 놀란 게 뭔지 알아? 나도 우지 보고 똑같이 생각했다는 거임.
나 엄마 미안. <laughs>
서로 씨발.
<laughs>
아니 아니 서로 병신 같은
아, 내가, 내가
음.
부분 보고
튀면은 저렇게 보이는구나. 사려야겠다. 라고 생각했다고, 나도.
우리 서로 도움이 되는 거네
근데 왜 안 사려?
서로 거울 치료.
그러면은.
<laughs>
뭘 보고 고친 거야 서로? 똑같은 새끼들이.
그나마 나아진 게 이거 아닐까?
난 솔직히 말 잘 듣는데.
아 너는 씨발 새끼야 듣기만 하자 개새끼야.
지랄하네. 니는 그냥 게임을 못하니까 그런 거고, 병신아.
개새끼야 너는 그냥 듣기만 하잖아 씨발.
니 씨발 게임 못하니까 그냥 따라와 따라와 하니까 가는 거고, 니는.
이 새끼 그냥 날먹이야. 맞아.
네가 제일 답답해. 뭔 개소리라고 앉았어.
왜?
그 진짜 그냥 옆에 있을 뿐이잖아 씨발 토템 마냥.
아, 너 의지로 하는 게 있긴 해?
왜 이렇게 화가 났어?
<laughs> 아, 오케이. 그럼 우리 오늘은 진짜 말 잘 듣게 하죠.
<laughs> 네, 됐어요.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뭐 이제 와서 뭘.
<clears throat> 아, 오늘은 말 잘 들어야지.
글쎄요, 뭐, 뭐 엘든링인데 뭐 죽으면은 뭐 구경만 해야지 뭐.
말 잘 들어야 돼.
오늘은 말 잘 들어야지.
말 잘 들어야
야, 나 내 말 잘
착한
돼.
들어줘 제발.
어린이. 너 뭔데? 너 못해?
네 말
나 우, 나
내가 왜 들어야 되는데?
너는 혼잣말이나 하지 마.
우 오른팔.
말 잘 듣기 어쩌고 하기 전에.
네가 무슨 우 오른팔이야.
너 막 소통하다가 막 다른 데로 빠지잖아.
넌 그냥 우비 바라보는 오른쪽으로 튀는 사람이고.
우지. 좌우지.
아, 야.
또 지랄났네.
<laughs>
또 지랄났네. 또 미친년 저거. 또 저러네 저거.
나 왼팔, 왼팔, 왼팔 할게. 우에 왼팔.
아 싫어 개새끼야 꺼져. <laughs> 어디 씨발 남의 신체 일부가 될라 그래.
그러면, 그러면, 그럼 우 왼다리.
뒤질라고. 손대지 마 내 몸에.
<laughs>
음.
그러면 인류 최초로 머리가 빠지기 시작한 사람이 그 사람인 거야? <laughs> 어, 뭐 왜 이렇게 좋아해, 쟤?
저, 저 새끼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아무튼 그렇지
아.
존나 웃긴데?
않을까요?
아니, 아니 대화가 여기까지 가는 게 너무 웃겨.
네안데르탈인?
아, 혼자 지금 S라서 지금.
아, 저 새끼 S라서 여기까지 오는 거 이해 못하는구나.
그니까.
저 새끼
아니,
아, 그래?
내보내.
나는 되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대화가
그러니까 우리,
저 새끼 내보내,
존나
우리는 엄청 진지하게
내보내.
산으로 가고 있.
얘기하고 있는데. 야, 너 시청자 아니야?
내보내야 돼, 저 새끼 저거.
나가. 방송하고 있는데 왜 방해?
아니 대화가 존나 의식의 흐름 데려가는데 존나 지들은 진지해.
<laughs>
그게 존나 존나 진지하게
음.
응.
처음으로 탈모인 사람인 건가 막 이러고 있는데.
뭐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음? 재미없는 새끼.
그러니까.
그 S들은 뭔 얘기하냐, 그러면 만나서?
S들끼리 씨발 만나면 그럼 뭔 얘기하냐?
그러니까 존나 재미없겠다.
아니 쌀먹하는 거지 듣는 건. 난 말 잘 안
그러니까 서로
<laughs> 그러니까
하는 편.
쌀먹하는 거야?
S들끼리
몰라 몰라 기억이 안 나네.
서로 핸드폰만 보나?
기억 안 나?
아니 나 핸드폰 잘 안 보는 타입인데.
그랬나? 너 존나 보지 않았나?
몰라 기억 안 나. 대화해본 적이 기억 딱히 없어 주변에.
<clears throat> 나, 나 우지 얼굴이 기억이 안 남.
<laughs> 얘들아, 우리 언제 볼 거야 또? 그러면서 얼마나 지난 줄 알아?
응.
내가 맨날 진짜 보고 싶다고 하는데 아무도 뭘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네.
난 맨날 보고 싶다고 하면 우지만 나도 그러고 아무도 얘들 데리고 안 해줌.
나 최예나 닮았잖아.
케인?
<laughs>
케인?
<laughs> 뭐라고?
그 프로레슬러 케인 그 사람?
씨발.
뭐라, 뭐라고 했어?
뭐라 했어?
케인 닮았다고 하지 않았어 방금?
최예나, 최예나.
뭐라는 거야 저 새끼.
최애나가 누구야?
에, 지랄.
최예나?
너 최애나 닮았다고?
최예나 검, 검,
양심 뒤진 거 아니야?
양심
너
검색해본다 씨발.
뒤지셨습니까?
그냥, 너 그냥 코카잖아. 뭔 최애나야.
최예나? 아 지금 검색해서 구글, 구글에 본, 야이 씨발.
아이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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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니 코카 새끼가 무슨.
<clears throat> 야, 진정해.
이 사람, 이 사람한테 사과해. 이 새끼 이거
지가 불
아, 팬이야, 팬.
염치가
다 지펴놓고 얘들아 진정해 이 지랄.
염, 염, 염치가 뒤졌네 그냥.
<laughs>
최양락 누구야, 씨발.
아니 그 사람이잖아.
<laughs> 어?
단발병.
근데 머리 스타일이 비슷했던 것 같은데?
아, 좀, 그니까 좀 있는데?
아니, 씨발, 내가 그 사람 보면서 단발병을 어떻게 치유했는데, 씨.
어.
<laughs> 아니 근데 너, 아 잠깐만, 진짜로 잠깐만, 나 네 머리 스타일은 기억이 나 갑자기.
결국 잘랐는데, 씨. 아, 뭐래. 우리 셋 다 단발이었어.
아니 너가 특히 똑단발 아니었나? 내, 내 기억엔 그런데?
응.
아, 아닌데? 망두인데, 그거는?
망두가 그랬다고?
맞아, 내가 똑단발이긴 해.
잠깐만, 이거 우- 지금까지 망두랑 나랑 다르게 알고 있던 거 아니야, 막.
내, 내가,
어?
<laughs> 막, 그니까, <laughs>
내가 망두인 거 알고 있지?
어? 어? 어?
나를 망두로 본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인지부조화가 오기 시작하는데.
<laughs> 내가, 내가
너가 누구더라?
어.
우지잖아.
다음에, 다음에 얼굴 봤는데 못 알아보는 거야. 너가 망두인가? <laughs> 씨발. 너가 누구?
어, 지금까지 바꿔서.
레, 레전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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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찐으로 서운하다, 얘들아.
음, 아, 아,
아니, 야,
네?
응.
너네는 우- 보고 싶긴 해?
보고 싶지.
아니 뭐, 뭐, 뭘 보고 싶냐는 거예요? 뭐 만나서 노는 거요?
아, 우리, 어, 예, 우리 안 만날 거예요?
응, 보고 싶지.
아니요.
내가 맨날 만나자고 해도 아무도 대꾸를 안 해주니까.
아, 다들 멋쩍어서 또 이게 그, 어?
아니, 일단, 빠른
응.
네.
시일 내에 좀 만나죠.
자결아.
자결하라고?
<laughs> 아이씨.
네, 네. <laughs> 아, 씨발, 잠깐 말이 겹쳐 들려서 씨발 방금, 방금, <laughs> 방금 누가 진심이고 누가 속마음 말한 거야, 씨발.
아니,
자결.
막 겹쳐 들렸어, 씨발. 뭐라고? 자결과 뭐가 같이 나왔는데, 씨발. <laughs> 뭐야, 방금.
아, 존나 웃기네.
아, 뭐였음.
진짜 무슨 녹음기 딸깍 누른 것 마냥 자동으로 나오네, 이 새끼들 그냥.
자동 반사네, 그냥.
그니까. 아,
나도 모르게 케이크 먹으면서 저그러라 이렇게 하면서.
아니, 빨리 날짜를 잡자고요.
아.
아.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이제 이거 딱 방종하고 내가 바로 카톡 보낼 테니까 바- 우리 이제 내일도 모여가지고 다 같이 정하는 거야.
어. 그래.
아, 아, 존나 웃기네.
해야지.
아, 지금 미리 보내놔야겠다. 그래, 그래, 정하자. 미, 일단 보내놨어요, 저.
그럼 나도, 나도 그럼 답장해야지. 그래, 언제, 언제 갈까? 언제 갈까?
나 기차 앱
어, 편하신
아이.
열었어.
<laughs>
편하신 날짜 다들 정해주시면 제가 맞춰
다...
말로 해, 말로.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빨리 지금 두 명 안 본 사람 누구야? <laughs> 두 명.
지금 카톡 이, 이 숫자 이 안 지워지는데 이거.
<clears throat>
귀찮네, 씨.
<laughs> 방금 저 새끼 말 들었음? 혼잣말이자 진심 들었음? 전현 전현 저거 맨날 뭐 우리가 어쩌고 뭐 우정이 어쩌고
나쁜 년. 그니까
난 언제든지 좋아.
주둥이만 살았지 저거 그냥 다 그냥 비즈니스야 저 새끼
아니,
이 새끼
저거.
얘들아.
연기 지리네.
만나봤자 의미가 있나, 이거.
뭐 이 사악한
그러면
내 얼굴,
년아.
우지 빼고 만나자.
내 얼굴도 기억 안 난다는데, 누구는.
아 그러면 야, 아, 우지야 너는 우리 기억나?
<clears throat> 아, 그럼 기억 안 나?
말해봐 특징을.
그럼 말해봐.
우, 망두는 눈이 짝짝이고 한쪽은 쌍꺼풀이고 한쪽은 없고, 그리고 앞머리가 약간 풀뱅은 아닌데 또 앞머리 숱이 없는 건 아닌데 근데 앞머리가 있긴 있어.
야 근
그리고 덕순이처럼 이제 약간, 아, 덕선이처럼 이제 완전 칼단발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약간 청바지를 좋아하고 그리고 쭈쭈가 커.
야, 잠깐만 이 새끼. <laughs> 이거 씨발.
그래서 여기까지
어, 맞아.
아니 씨발.
말했고. <laughs>